세상에 그 기호입니다. 사실은요, 베이킹입니다. 자, 킷, 베, 오늘 할 게임은 배드워즈. 일단 무료 키트는 이렇게 나왔고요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일단 왜 오늘 할 것은 바로 커스텀 매치, 커스텀 매치 못하는 친구들은 날 따라하면 됩니다. 일단 이게 들어가. 오늘은 왜 다, 아니 오늘은 왜래. 근데 왜 배드워즈는 다른 사람이랑 싸우는 게임인데 왜 혼자 들어가냐고요? 우와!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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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왜냐하면 이유가 다 있습니다. 일단 그리고 잠깐만요, 아직이요. 어쩌면 이걸 블록 일단 블럭을 사요. 블럭만 사면 됩니다. 자, 제가 왜 이렇게밖에 안 이렇게 끊고 이걸 연습하고 있습니다. 다시 갑니다. 헐! 따따따따! 오! 나 좀 잘하는 듯? 숑? 적궁이 때리면 아, 이건 안 되네. 해보자. 한번 해봐야 하는 거야. 연습이니까. 헛! 따따따! 이거 잘 못하는 거 이해해 주시죠. 나중에 배드워즈 영상 올릴 때, 나중에 배드워즈 영상 올릴 땐, 어, 싸우는 거 올리겠습니다. 와우, 이거 진짜 좀 어려운 듯? 아, 이렇게 하면 되지? 간다. 떨어지면서 아래로 설치. 떨어지면서 아래로 설치. 예? 다시, 다시. 오, 잠만. 어, 음, 이거 왜 클릭이 안 되냐?
영. 키키, 뚜까치, 뚜까치! 뭐하냐? 오케이, 다시. 철검 산 이유. 네, 철검으로 누구랑 싸울 때 이 싸움 연습도 이거 내가 했었나? 일단 이렇게 가. 어, 나왔다. 자, 싸움 연습 갑니다. 툭, 툭. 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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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. 오케이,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군. 핫, 오늘 제일 중요한 것, generator. 이렇게 generator 올려줍니다. 자, 아이고, 야, 또! 이거 해내다니, 이 초보가, 이 초보가, 이 초보가. 그, 저 너무 잘하는 듯 아닌가요? 하지만 싸움은 진짜 못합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배드워즈 초보는 따라해라 라는 영상입니다. 뜨뜨뜨! 아이. 저처럼 초보인 여러분, 제가 십칠 렙밖에 안 돼요, 이거. 두 개 없냐고요. 어? 다행이었죠. 다행이었죠. 이 정도면 됐어. 이제 철 안 먹어도 돼. 따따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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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다이아몬드 가자! 띠띠띠띠띠띠띠. 연습, 연습 때리기, 연습! 하잇, 하잇. 할래요, 아, 진짜. 네, 여기로 가겠습니다. 핫! 어, 잠깐만. 차라리 이때랑 하는 게 낫겠다. 덤벼, 이 깨물어! 오케이. 따따따, 따따따따, 따따따따. 그냥 싸우는 연습은 나중에. 일단 실드요. 길 연습을. 어, 블럭이 없다. 따따따. 오케이. 그리고 여기를 도, 도, 도. 이렇게, 이렇게. 어, 그래. 치트키도 연습 연습해야 하니까 일단 선대편으로 가자. 어, 어. 그렇지, 그렇지. 마지막 보려면 이거 이렇게, 이렇게 뺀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해서 뒤에 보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치즈를 다 하게 되는데 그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이게 두월? 두요? 거기서 제일 거기서 좋은 기계라고 하거든요. 짜자. 아, 안 나네? 그럴 때 눌러서 그리고 어 여기는 안 되겠습니다. 일단 진짜가 되려면 이거 이거 켤 수 있는 사선 거리가 있어야 하는데 높은 데에서 낙대 안 받고 떨어지기를 해보겠습니다. 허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이 정도에선 백 퍼센트 죽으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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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헐! 뭐야? 어? 잠깐만 다시. 방금 내가 뭘 이렇게 딱 튀겨가지고 딱대 위에 사십구밖에 안 들어간 것 같아. 아니 이렇게 있단 말이지. 알았어, 화살 딱 맞췄어. 드디어 가냐! 칠십오밖에 안 나왔다 이거. 다시 갔다. 사요나라 복구. 아 이거 좀 아팠다. 어. 자, 그럼 여러분 오늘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. 자, 오, 오늘의 말할 것 초보진들은 날 따라하라. 특템 따다다다다다다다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저는 퇴장하겠습니다. 따다다다다다다. 아!